주기적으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맥크리, 반헬싱 맥크리로 맵 볼스카야 인더스트리 오랜만에 경쟁전이에요. 본섭입니다. 본섭. 제가 요새는 게임 플레이 영상을 잘 안 올렸었는데 게임 플레이 영상도 이제 차츰차츰 다시 올리고, 그 다음에 어 제가 프로지향 팀을 예전에 단무지 팀 이제 해산이 되고 다시 하나가 결성이 됐는데 그 스크림 영상도 이제 몇 개씩 올릴 예정입니다. 어, 개핀데? 개핀데? 잡아야 되는데? 컷. 나이스. 오, 나이스! 좋아. 오! 제발! 아! 오케이! 오, 커버 개 좋아요. 오, 씨, 죽인, 죽인 줄 알았네. 아, 근데 시메트라면 빨리 밀어야 돼. 제가 방금 그 우클릭으로 얼마나 우리를 맞췄는지는 모르겠지만 shield generator, 그러니까 쉴드 보호막 충전기가 지금 나왔을 수도 있어요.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제게 모이십시오.
아, 그리고 이제 피드백 영상도 올리긴 해야 되는데 제가 피드백 신청 영상은 어, 곧 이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아무도 없죠? 호그 혼자 있는 것 같은데 소리가. 아, 파라 죽었잖아. 이거 잡. 오케이, 나이스. 아, 우리 전부 다 지금 나눠져 있으면 이거 안 되는데. 이거 봐, 라인 잡히고. 샷발, 샷발 무엇, 샷발 무엇. 이건 잡았고요. 아, 아, 난 저 소리 너무 무서운 것 같아. 아, 이렇다니까? 보호막 충전기 나갔을 거야, 쟤. 그럼 이거 누가 뒤로 가서, 뭐야, 누구야? 뒤로 가서 부수든가 해야 되는데 이게 오래 있으면 오래 있을수록 우리가 불리해져요.
다시 해볼까?
이번엔 대지분쇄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고 궁극기가 좀 제대로 들어가야 될 텐데. 근데 보호막 충전기 있으면은 석양이 그만큼 늦게 차거든요?
석양치.
아, 다 숨었어.
석양.
제발. 아, 컷 시키고. 아, 뭐야? 어? 어깨빵 당했나? 아, 궁을 지금 쓰면 살린단 말이죠, 저렇게. 아, 저 보호막 충전기를 찾아야 돼, 이거.
봐, 파라조차도 보호막 충전기를 찾으려잖아 지금. 아, 그럴 뻔. 끌려갈 뻔했죠. 이걸 어떻게 뚫어야 될까? 일단 음, 음, 어우, 솔직히 죽을 뻔했는데 부활 한번 뺄 뻔했는데 <laughs> 우리 커버가 좋았어요. 아, 괜찮아. 지금은 심해한테 맞아도 상관없어. 아, 왜 라인을 저렇게 앞에서 망치를 휘두르고 있지? 아, 진짜 아까부터 성향이 안 먹히네. 뭐 당할 지형이 아니긴 하지만. 아! 뭐 어디 갔어 얘? 아우. 오케이, 아우. 우리 아나 죽을 뻔했어. 자탄 좋고. 심해게 피, 심해게 피. 아! 아, 헤드! 살았어. 상관없어. 라인 소리. 오케이. 어, 대지분쇄 좋아. 잡고. 오케이, 메카 다운. 이거 어디 갔어? 아, 위에 있구나. 헤드! 헤드! 오케이. 트레. 나이스. 아, 야. 이거를 이렇게 먹네. 우와. 아, 아무도 저를 안 노려서. 아, 진짜 너무 다행이다. 삼 분 십 초면 진짜 시간 되게 많이 남은 거거든요, 볼스카에선.
긴장돼 보이십니다. 확인했습니다.
무슨 소리. 아니, 라인이 <laughs> 저기를 위를 왜 올라가고 싶어하는 거야? 나한테 와. 나한테 오라고.
오, 사, 삼, 이, 일.
<laughs> 웃는 거 봐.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뭔가에 홀린 기분이군.
자, 여기서만 잘 막으면 되니까. 근데 저희 팀이 지금 브리핑을 하나도 안 하거든요. 팀챗을 쓰는 애가 없어서 뒤에 누가 돌아도 말을 해줄 애가 없어.
아, 동신애가 또.
치료가 필요해.
Roadhog's on the right. He's wrecking shield.
호그 이거 혼자 있는 것 같은데? 어, 와, 이거 뭐야.
치료가 필요해.
아, 너무 아파, 구슬.
We got, we got a drop.
한 대만! 그렇지. 아! 아니, 무슨 젠야타 나만 봐, 나만. 아, 부활 없나, 우리? 썼나 보네. 어, 그래도 잘 막고 있어요. 빨리 가면 될 듯.
Get that Mercy. Mercy's underneath.
나만 죽으니까 약간 좀 미안하긴 하네. 아니, 근데 젠야타가 나만 보니까 뭐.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한번 막은 것 같아요. 나만 죽었어, 결국엔. 다시 위로 올라가자.
중력자탄 준비 완료.
아니, 자탄을 왜? 아니, 쓴다고 말을 하던가.
There's a Roadhog got
볼거 없잖아.
잡고.
진짜.
I'm on, I'm on point.
아, 이 젠야타가 맥크리보다 다 자, 더 잘하는 것 같아.
I don't know where that I'm scared.
아씨,
궁극기가 준비됐다.
젠야타 뭐 이거 뭐야?
He's up top.
얘 왜 여기 있어?
I'll go upstairs.
미안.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아, 시겁했네.
나 붙었거든.
I got Val.
뭔 짓을 하려고. 어? 순간이동기 넣으려고 지금 저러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야, 호그가 계속 개별 행동이래.
You have a shield jump.
아, 난 저 젠야타가 너무 무섭다 진짜.
Roadhog moved behind us to our right.
흉대지 마라.
아야, 힐 꽂혀있죠 이거.
Wait, no, I'm not.
오케이, 잡고.
치료가 필요해.
I can she's off.
나이스.
Let's push up to try to find the shield.
좋아요. 이번에도 막았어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남은 시간
궁극기를 요번에 좀 잘만 쓰면 돼. 막 쓸데없이 이상한 데 막 쓰면은 뚫릴 수가 있어. 트레이서로 바뀐 것 같죠?
궁극기 충전 중이야. 궁극기 준비 완료.
아, 제발.
치료가 필요해.
섬광이 왜 안 막히는 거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I'm on point if you need healing.
트랩? 다운? 위로 올라가서 석양 각을 봐야겠다.
미안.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시메트라 아까부터 여기서 뭐하는 거야 쟤. 부활이잖아.
I found their teleporter.
아 괜찮아, 시메트라 잡았으면 됐어.
Their teleporter is top right.
거의 끝났어요.
아니야, 왜 순간이동기가 여기 있는 거지? 아 맥크리 왜 위에 있는 메르시 왜 못 잡는 거야 저거?
어디 보자.
They have no two healing.
석양 키고 저 위에 있는 거 왜 못 잡은 거야? 어 뭐야, 우리 이기고 있잖아. 돌아가면 이기겠는데? 야 로죽스는 오랜만에 보네.
Hey, Rick's behind, Rick's behind.
경쟁전도 오랜만에 하니까 로죽스도 오랜만에 보네.
석양이 친다.
야 살아서는 절대 승리를 볼 수 없는 알로직. 아니 아까 맥크리가 석양 써서 <laughs> 우리 팀 메르시 위에 있는 거 안 쏜 게 웃기다.
Dude.
위에 떠있는지를 몰랐나봐.
Dark, nice defense matrix. You saved me while I was destroying their T P. So. <laughs>
이거 맨 처음인 것 같죠? 아 이거 맨 처음이야. 난 뭐 나오나 했다. 석양 대박도 안 나왔는데. 솔직히 일대 죽을 뻔했어. 일대 되게 위험했는데 우리 커버가 되게 좋았어. 바로바로 힐 들어오고 바로바로 쉴드 들어오고 이래갖고. 야 투표도 안 하고 나가네. 아무튼 네, 오랜만에 지금까지 게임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맥크리 해보는 영상이었습니다. 삼십육 킬 오 데스. 막판은 결국에는 로죽승이었지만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